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우리 개별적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이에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하시니, 곁에 서서 들은 무리는 천둥이 울었다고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다고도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러라. 이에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는 율법에서 그리스도가 영원히 계신다 함을 들었거늘 너는 어찌하여 인자가 들려야 하리라 하느냐? 이 인자는 누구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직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둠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어둠에 다니는 자는 그 가는 곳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아멘.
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루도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또 이제 한 주를 또 잘 마감하고 또 주일 주님 앞에 귀한 마음으로 또 새로운 마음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먼저 우리 큐티의 제목을 한번 보시면 생명을 버림으로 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사명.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는가? 예수님의 사명, 또한 그 사명을 이제 곧 이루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과 또한 그 사역을 이루는 것이 결코 인간적으로 쉽지 않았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그 사실은 참으로 놀라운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권세를 다 내려놓으시고 자기의 모든 특권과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시고 죄인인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이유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칭찬받고 또 높임을 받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을 온전히 내어드림으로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이 사명의 길을 완수하는 것은 예수님조차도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사명의 길을 묵묵히 감당하십니다. 우리가 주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할 때 때로는 기쁨과 감동으로 감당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힘들고 버거워서 지쳐 있지만 그럼에도 주께서 주신 사명에게 그 사명을 위해서 달려갈 때가 있습니다. 그 순간에서도 하나님은 그 사명을 이루고자 하는 사람에게 힘을 주시고 예수님께서 이 구원의 사역을 이루시기 위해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기를 원하시는 그 간절한 중심의 마음을 귀히 보시고 그 사명을 완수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구체적 사역, 사명의 가장 핵심의 원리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단톡방에 올릴 말씀이기도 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을 때 그 밀알을 통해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죽지 않고 아무런 희생을 하지 않으면 아무런 열매도 맺을 수 없습니다. 이러한 자연의 원리, 법칙을 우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을 인정합니다. 그런데 우리 삶에 적용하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오히려 나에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적용되면 좋겠다. 나는 희생하지 않고 나는 무언가 내려놓지 않고 다른 사람이 희생하고 다른 사람이 헌신해서 맺어지는 그 좋은 열매에 내가 동참하면 좋겠다 라는 인간적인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사명의 핵심 원리는 자신을 내어드림입니다. 자신을 죽음으로 내어주심으로 많은 사람을 생명의 길로 열어놓으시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구원 사역의 놀라운 영적 원리입니다. 우리가 주를 따라갈 때 사실 우리가 주를 위하여 삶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의 정신, 이러한 삶의 모습이 필요합니다. 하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 없지만 그 땅에 떨어져 죽는 그 밀알의 희생, 이것을 통해서 놀라운 생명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것처럼 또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이러한 사명의 원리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또 계속해서 한번 보십시다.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고 싶고 우리의 생명을 영속시키고 싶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풍족하고 넉넉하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지, 우리 자신을 희생하고 내어드리고 우리 자신을 낮은 데로 처하는 그러한 길로 가고자 애쓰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또한 그 길을 걸어간다고 하면 일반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주를 위하여 이 길을 걸어갈 때 우리에게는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는 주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영적 생명의 열매가 맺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도 역설의 진리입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말씀합니다. 우리는 생명을 사랑하고 보존하고 지키고 또 활성화하기 위해서 노력해야지 우리의 생명을 더 유지시키고 활성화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오늘 영적 원리에서는 그 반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 생명을 지키기 위해, 나 자신을 위해, 나의 유익을 위해서 걸어가게 되면 결국에는 아무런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고 <clears throat> 말씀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 이것은 자기 자신을 거부하고 싫어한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주를 위하여 기꺼이 희생하는 자발적 헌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발적으로 주님 앞에 또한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럴 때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이룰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를 따라가는 주님의 자녀요, 주님의 제자입니다. 멀찍이 지켜보는 무리가 아니라 주님의 걸어가신 길을 바로 지근거리에서 따라가며 그 말씀을 우리 삶의 자리에 적용하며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이러한 정신이 살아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놀라운 주님의 생명의 역사를 이루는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쓰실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은혜 가운데서 잘 되기 위해서 교회의 지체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또 믿음의 기둥과 같은 리더들이 주께서 보여주신 이러한 마음을 그리고 이러한 헌신의 태도와 자세를 가져야지만 여러 많은 열매들을 맺을 수 있습니다. 내가 먼저 주님 앞에 헌신의 길을 걸어가지 않고 당신이 또 다른 사람이 하기를 원하고 할 때 그때 우리에게는 주님의 약속하신 그 생명의 영원한 열매를 맺을 수가 없게 됩니다. 오늘 이 아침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주님의 귀한 일, 그 일을 위해서 때로 내가 헌신하고 희생하고 수고해야 될 것처럼 보이는 것, 당장은 손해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일이 죽어 헌신할 때 놀라운 열매를 맺는 그 영적 신비의 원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 보여지고 또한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온 성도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 구역을, 우리 공동체를, 또 여러분의 속한 가정과 일터 가운데 새로운 주님의 은혜의 빛을 허락하여 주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한 절 말씀만 더 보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잠시 동안 빛이 너희 중에 있으니 빛이 있을 동안에 다녀 어두움에 붙잡히지 않게 하라. 그러면서 삼십육 절에 말씀합니다. 너희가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말씀하십니다. 바로 생명의 빛, 인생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뢰할 때 우리는 어둠이 아니라 빛의 길에 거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마음 중심 가운데 이루고 성취하고 소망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또한 여러분의 삶이 주 앞에서 진정한 생명의 빛 가운데 걸어가고 있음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오늘 주께서 말씀하시고 보여주신 이 생명 원리가 우리들의 삶의 자리에 적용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모실 때, 믿을 때, 신뢰할 때 세상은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진정한 빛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 온 성도들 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안에 있을 때 우리 안에 빛이 있고 소망이 있고 주 안에서 새로운 벅찬 감격으로 오늘도 힘있게 걸어가는 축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도 자발적으로 온전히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머리의 신앙이 아니라 손발, 정말 삶을 따라가는 신앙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를 위하여 우리 자신을 내어드릴 때 우리 자신이 정말 주를 위하여 많은 열매를 맺는 거룩한 삶 되게 하여 주시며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살아가 빛에 거하는 우리 온 사랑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